안녕하세요. 지완Gwan's pick이에요. 어, 여러분 반가워요. 오늘은 오공육공 셀럽들이 입은 가을 패션 함께 볼 거예요. 셀럽들은 스타일리스트가 붙고 몸매가 워낙 좋다 보니까 그대로 따라 입기 어렵죠. 그래서 오늘은 그 룩에서 포인트만 뽑아 현실에서 우리가 세련되게 소화하는 방법을 좀 같이 이야기해봐요. 첫 번째, 스타일의 아이콘 김남주님의 가을 트렌치 룩 한번 볼게요. 김남주님은 오버핏 트렌치에 허리를 딱 조여서 여성스러운 라인을 강조했죠. 현실에서는 너무 오버핏보다는 허리 라인이 있는 트렌치 코트를 추천드려요. 벨트를 살짝 묶어주면 체형이 길어 보이고 기티나는 분위기를 낼 수 있어요. 여기에 로퍼나 심플한 앵클 부츠만 신어도 우리는 완성이죠. 다음은 엄마들의 워너비 김희애님 니트와 스커트 룩이에요. 니트와 스커트의 조합은 정말 뭐 어, 우리들의 one pick이죠. 광고에서도 자주 보이는 룩인데 이게 바로 우아하면서도 편한 공식이에요. 여기에 자켓이나 코트를 걸친다면 에프더블유의 찰떡 룩이죠. 김희애님은 얇은 니트에 H라인 스커트를 매치했는데 현실에서는 무릎 아래 길이로 선택하시면 더 단정하고 고급스러워 보여요. 신발은 플랫 슈즈 대신 앵클 부츠나 미들 힐을 매치해서 우리는 좀 다리가 더 길어 보이고 또 세련됨이 살아있게 연출하면 돼요. 세 번째는 김성령님, 그녀의 리즈 시절을 요새 갱신하고 있는데요. 블레이저와 팬츠 룩이에요. 어, 화려한 외모의 김성령님의 블레이저 룩, 군더더기 없는 블랙 블레이저의 슬림 팬츠, 거기에 액세서리로 포인트, 정말 정석적인 오십 대 가을 룩이죠. 현실에서는 블랙 대신 네이비나 그레이 블레이저를 추천드려요. 검정은 좀 무겁게 보일 수 있죠. 네이비는 얼굴 톤을 살려주고 더 부드럽게 해요. 귀걸이나 작은 실크 스카프 하나만 더해도 분위기는 확 달라져요. 그 다음은 이영애 님이에요. 요새 막 드라마에서 그녀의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우아한 이영애 씨의 원피스 룩이에요. 심플한 원피스에 자켓을 툭 걸쳐 입는 방식인데 이게 바로 중년 여성에게 가장 부담 없는 드레스업 공식이에요. 현실에서는 너무 화려한 패턴보다는 단색 원피스와 tone on tone 자켓이 훨씬 세련돼 보이고요. 여기에 펌프스 힐이나 심플한 클러치만 더해도 모임이나 저녁 자리에 품격 있는 룩이 완성돼요. 오늘은 오십 대 셀럽의 가을 패션을 현실에서 소화하는 방법을 좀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해봤어요. 트렌치, 니트, 스커트, 블레이저 다 집에 하나쯤은 있죠. 포인트만 잘 잡아도 셀럽 못지않은 가을 스타일링을 완성할 수 있어요. 어, 여러분은 어떤 룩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여러분의 one pick도 알려주세요. 시청 감사드려요.